사람은 감정이 격해지면 눈물을 흘립니다. 너무 슬퍼도 눈물을 흘리고 너무 기뻐도 눈물을 흘립니다. 눈물에는 희한한 능력이 있습니다. 눈물은 꽁꽁 얼어붙은 사람의 마음을 녹입니다. 또 굳게 닫힌 사람의 마음을 열리게 합니다. 슬픈 일을 당했을 때 가슴을 치며 눈물을 쏟고 나면 마음이 진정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웃으면 복이 온다며 웃음의 가치를 높게 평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성경에 많은 역설이 있지만 이 말씀이야말로 역설 중에 역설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애통은 가까운 사람이 죽었을 때 터져나오는 슬픔을 의미합니다. 야곱이 요셉을 잃었을 때, 다윗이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슬픔입니다. 이 슬픔은 단장지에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러한 아픔을 겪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을까요? 억장이 무너지는 아픔을 겪으며 자신의 한계와 삶의 밑바닥을 경험하면 사람이 달라지게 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로 눈을 돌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고 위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위로는 세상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입니다. 성령님의 역할 중에 하나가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오순절날 성령님이 강림하셨습니다. 그때 명절을 지키기 위해 왔던 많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그 현장을 목격하고 놀라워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자리에서 일어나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를 가리켜 이스라엘 온 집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온 집이라는 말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동조하고 가담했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찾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회피하고 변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얼마든지 이렇게 반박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냐? 사형 판결을 내린 빌라도의 잘못이다. 유다 지도자들의 책임이다. 로마 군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고 창으로 찌르지 않았느냐? 우리는 그 자리에 없었다. 우리는 몰랐고 책임이 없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이 마음에 찔려서 어쩔 바를 몰라하며 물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들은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깨달음은 그동안 자신들이 대망했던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셨고 그 메시아를 자신들의 손으로 죽였다는 기가 막힌 사실이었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칼에 찔린 듯 아팠고 걷잡을 수 없는 후회와 절망감이 밀려와 어찌할꼬 하며 애통해 했습니다. 애통할 줄 아는 이들은 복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 그 자리에서 무려 3,000명이 애통하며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받고 세례교인이 되었습니다. 죄를 지적받았을 때 애통하는 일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스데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대적했습니다. 성경은 완악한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마음에 찔림이 있으면 회개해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나운 짐승이 위협을 받을 때 이빨을 드러내듯 이를 갈았습니다. 증오의 불길에 휩싸인 그들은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스데반의 말을 끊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우리는 죄를 깨닫고 애통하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성도들 중에는 노력을 통해 좋은 사람이 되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신앙의 본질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은 버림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용서받고 구원받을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애통하며 회개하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애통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애통하며 회개함으로 용서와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